앨버타는 일요일 천칠백삼십일 명의 새로운 코비드 십구 사례와 세 명의 추가 사망자를 보고했습니다. 토요일에는 약 십 점 삼 퍼센트의 양성률로 만 육천오백육십칠 건의 테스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앨버타주는 또 다른 천백삼십이 개의 변종 사례를 확인했으며, 이는 이 주의 새로운 기록인 이만 이천구백이십 건의 활성 사례 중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일요일에는 중환자실 병상 백오십오 명을 포함해 육백사십팔 명이 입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레드디어에서 남쪽으로 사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보우덴 근처 로데오 랠리에 모인 많은 사람들은 현재 규칙을 무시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런 모임은 공중보건에 위협이 될 뿐만 아니라 자신과 동료 앨버타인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규칙을 준수하는 모든 사람의 얼굴을 때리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Alberta Health Services는 로데오 주최자와 관련하여 법적 옵션을 고려하고 있으며, 주최 측은 로데오가 진행될 경우 건강 제한을 위반할 것이라는 사전 통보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일요일에 보고된 세 명의 사망자 중 두 명이 금요일 캘거리 지역에서 발생했습니다. 세 번째 사망자는 토요일 남부 지역에서 사십 대 남성이 사망했습니다. 일요일에 앨버타주는 토요일 기준으로 백육십이만 천삼백육 개의 코비드 십구 백신이 투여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